안녕하세요. 지혜의 독서입니다. 이번에 읽은 책은 욘 포세의 아침 그리고 저녁입니다. 책의 줄거리는 단순하지만 담고 있는 메시지는 깊이가 있습니다. 소설 리뷰의 경우 결정적 장면은 되도록 말씀드리지 않는데 이번 책에서는 결론까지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만약 직접 읽어보고 싶으신 분은 먼저 책을 읽고 제 리뷰를 봐도 좋겠습니다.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는 답을 내릴 수 없는 논제입니다. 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이 먼저냐 저녁이 먼저냐도 그렇습니다. 아침이 왔다는 것은 그 전에 어두움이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기독교는 아니지만 성경에는 어두움이 존재하는 가운데서 빛이 생겨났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것을 하루로 칩니다. 그러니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하는 것도, 아침이 먼저냐 저녁이 먼저냐 하는 것도 그저 닭과 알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생의 고리로서 닭이 알이고 알이 닭이다. 그리고 아침과 저녁 역시 끊임없이 이어지는 자연의 고리로서 아침은 곧 저녁이고 저녁은 곧 아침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모든 것은 특정한 구분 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습니다. 무지개의 색깔이 빨강에서 보라색으로 이어지는 과정에 명확한 구분 없이 빨강은 주황으로, 주황은 노랑으로 이어 이어 이어져 보라색이 되고 보라색은 곧 빨강으로 회귀되는 것처럼 말이죠. 욘 포세의 아침 그리고 저녁은 그런 순리를 빗대어 인간의 생과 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생이 먼저일까 죽음이 먼저일까? 생은 시작이고 죽음은 끝일까? 관점을 달리하면 죽음이 시작이 되는 건 아닐까? 그렇게 뭐가 먼저이고 뭐가 나중이라 할 수 없게 생과 사는 그저 꾸준히 돌고 도는 것이다. 이 책은 크게 이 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 부는 스무 페이지 남짓으로 아주 짧습니다. 한 아이의 탄생 장면이 전부입니다. 올라이라는 남자의 아내 마르타가 출산이 임박해 산파가 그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산파는 올라이에게 이것저것 지시를 하며 출산 준비를 합니다. 올라이는 몹시 기대되면서도 혹여나 아내나 아이가 잘못될까봐 초조하기도 합니다. 올라이와 마르타에게는 마그다라는 딸이 있습니다. 아이를 한 명 더 갖고 싶었지만 마르타는 오랫동안 태기를 보이지 않다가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올라이는 그간의 일을 떠올리며 아이가 태어나면 남자아이라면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요한네스라고 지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윽고 남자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나며 아이와 산모 모두 무사히 출산이 마무리됩니다.
부부는 아이에게 요한네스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행복해합니다. 그리고 올라이는 말합니다. 요한네스는 나처럼 어부가 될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이름을 딴 요한네스가 탄생합니다. 새로운 요한네스입니다. 이것이 일 부입니다. 이 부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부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네스는 잠에서 깨어나 뻣뻣하고 찌뿌드한 몸으로 오래 거실 옆방에 커튼으로 가려놓은 침대에 누워 생각한다. 어서 일어나야지 하면서 그대로 누워있다. 바깥 날씨는 다시 흐려졌을 테니까. 보나마나 부슬부슬 비가 내리고 돌풍이 불겠지. 하늘은 잿빛이고 습하고 을씨년스러울 것이다. 이맘때면 하루하루가 그렇듯이 오늘은 뭘 해야 하나. 온종일 틀어박혀 있을 수도 없고. 에르나가 죽은 후로는 마치 모든 온기가 그녀와 더불어 떠나버린 듯 집안이 너무도 썰렁해졌다. 이 부에 등장하는 요한네스는 노인입니다. 요한네스는 누운 채로 날씨를 가늠하고 오늘은 뭘 할까 생각합니다. 그는 나이가 들어 연금을 받으며 생활하고 그의 아내 에르나는 이미 세상을 떠나 홀로 지내고 있습니다. 적막한 집안의 공기를 느끼며 침대에서 뭉그적대다가 더 시간을 지체하지 말자 생각하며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날은 평소보다 가뿐하게 일어납니다. 마치 무게가 거의 없게 느껴집니다. 요한네스는 생각합니다. 이거 이상한걸? 뼈마디와 근육 어디 아프고 뻐근한 데도 없이 이거 완전히 풋내기 시절로 돌아간 것 같군. 몸속도 머릿속도 날아갈 듯 가벼운걸? 그리고 옷을 입을 때 몸을 굽히면서도 평소 같은 통증이 느껴지지 않았고 숙였던 몸을 일으킬 때도 수월했습니다. 부엌과 거실은 평소처럼 그렇게 춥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분 좋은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간단히 커피와 빵을 먹고 담배를 피운 후 산책을 나가기 전에 창고에 들릅니다. 바람 빠진 자전거 타이어를 보았고 별스럽지 않게 뒤돌아 나가려다가 멈칫합니다. 그 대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창고 밖으로 나오다 문가에서 멈칫한다. 그리고 문득 그런 느낌이 든다. 뭐라고 해야 할까? 마치 어떤 목소리가 그를 부르는 것 같다. 다시 들어가야 한다고. 다시 들어가 요한네스. 잘 둘러봐. 목소리는 그렇게 말하고 요한네스는 왠지 그 목소리를 따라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렇다면 다시 들어가서 잘 둘러보는 게 좋겠어. 모든 게 제대로 있는지 어떤지. 하지만 대체 왜? 요한네스는 생각한다. 도무지 영문을 모르겠군. 왜 다시 창고에 들어가야 할 것만 같지? 이런 적이 없는데 창고에 정말 무슨 문제라도 있다면?
이유야 알 수 없지만 창고에 다시 들어가 본다고 안 될 것도 없지 않은가? 생각하며 그는 다시 안으로 들어가 선 채로 자전거를 바라본다. 빨래통 두 개, 못탕, 벽에 걸린 갈퀴와 삽. 어쩐지 모든 것이 제 안으로 무겁게 가라앉아 말하는 듯하다. 자신이 무엇인지, 자신이 무엇을 위해 쓰였는지, 모든 것이 그 자신처럼 나이 들어 각자의 무게를 지탱하며 거기 서서 전에는 한 번도 느끼지 못했던 고요를 내뿜고 있다. 내가 대체 왜 이럴까? 멀뚱거리며 여기 서서 창고 안에 오래된 물건들을 빤히 바라보고 있다니 왜 이러고 있는 거지? 여기 이렇게 서서 쓸데없는 생각들을 하고 말이야. 요한네스는 생각한다. 그러나 물건들은 제각기 지금까지 해온 일들로 인해 무겁고 동시에 가볍다. 가늠할 수 없을 만큼 요한네스는 생각한다. 상상해보라. 세탁기가 생기기 전에 에르나가 저 통을 얼마나 자주 사용했는지, 저 안에다 얼마나 많은 빨래를 했는지. 그래 결코 적지 않은 빨래였다. 그리고 이제 에르나는 가고 없는데 빨래통은 여전히 남아있다. 그런 것이다. 사람은 가고 사물은 남는다. 요한네스는 그날 외출하여 오랜 친구 페테르와 함께 하루를 보냅니다. 그 하루는 어느 날 갑자기 뚝딱 만들어진 단순한 하루가 아니며 살아온 모든 세월이 녹아져 있는 그동안의 삶이 만들어낸 하루입니다. 페테르와 요한네스는 서로 머리를 잘라주곤 했는데 요한네스는 페테르의 머리가 자를 때가 되었다며 오늘 저녁에 잘라주겠다고 합니다. 요한네스는 우선 저녁을 먹으러 집으로 갑니다. 그런데 막내딸 싱네가 자기의 집으로 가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싱네는 요한네스를 모른 척하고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이렇게 요한네스와 싱네가 마주치면서 스쳐 지나가면서 서술 시점이 바뀝니다. 그동안에는 요한네스가 중심이 되어 요한네스의 시선으로 서술되었던 이야기가 싱네의 시선과 번갈아가며 진행됩니다. 이야기의 중심이 요한네스에서 싱네로 바통터치되는 듯한 것이 느껴집니다. 세상의 주인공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것처럼 말이죠. 싱네는 무언가 자신을 관통해 나가는 서늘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 홀로 임종을 맞이한 건 아니겠지? 그래서는 안 되는데. 하지만 하루 종일 몇 번이나 전화를 걸어도 아버지는 받지 않았습니다. 일하느라 이제야 아버지의 집으로 향하면서 걱정이 됩니다. 이제 독자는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요한네스는 죽었다는 것을 말이죠. 이 부 시작 때부터 이미 요한네스는 죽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자신은 그것을 모른 채로 친구 페테르와 삶 전체와 같았던 하루를 보냅니다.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떠올리는 것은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책의 마지막 장면은 죽음에 대해 요한네스와 페테르가 나누는 대화로 몇 번이고 읽어볼 만합니다. 잔잔히 물드는 아름다운 노을을 보는 듯합니다. 그런 노을이 물드는 저녁을 이보다 생생히 느끼게 할 수 있을까 하는 느낌이 듭니다. 이 책의 제목은 아침 그리고 저녁입니다. 아침은 일 부에서의 요한네스의 탄생이고 저녁은 이 부에서의 요한네스의 죽음입니다. 일 부에서 태어난 요한네스가 이 부에서의 요한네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저는 다른 가능성도 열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일 부에서 올라이가 이제 태어나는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요한네스라고 이름 짓겠다고 했는데 이 부에서 생을 다 살고 죽은 요한네스가 바로 올라이의 아버지, 그러니까 요한네스의 할아버지 요한네스일 수도 있다고 말이죠. 또는 올라이의 가족과 관련 없는 동명이인의 다른 요한네스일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 추측대로라면 시간은 순차적으로 흐른 것이고, 두 번째의 추측대로라면 시간은 역으로 흐른 것이고, 세 번째의 추측대로라면 시간의 방향은 물론 장소까지 알 수 없는 시공간이 무한한 가능성의 영역으로 뻗어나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소설에서 재미있는 점은 문장의 연결인데 마침표가 없이 거의 쉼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본 마침표는 세 개 정도입니다. 못 보고 넘어간 것이 있다고 해도 아무리 많아야 마침표는 열 개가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 소설은 열 개의 문장이 채 안 되는 소설입니다. 그렇게 인간의 탄생과 삶과 죽음은 몇 문장 안 되는 순식간의 일이라는 것을 말하는 듯합니다. 그리고 제가 앞부분에 길게 읽어드린 부분을 기억하시나요? 요한네스가 창고에 들렀다가 나가려는데 나가지 말라는 어떤 음성을 듣고 창고 안을 들여다보며 그간의 삶을 돌아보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요한네스가 죽었다는 것이 밝혀진 후 그 부분이 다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죽기 직전 그동안의 삶이 영상처럼 펼쳐진다, 혹은 돌아본다는 것을 욘 포세만의 스타일로 표현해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부분은 끝부분으로 이 책에서 가장 읽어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끝부분은 몇 번이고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읽어드리기에는 너무 길기도 하고 중요한 부분인 만큼 혼자 조용히 읽어보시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일 부에서 요한네스의 탄생을 기다리다가 올라이가 독백하는 부분입니다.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부분이 담겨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사내 아이, 어린 요한네스가 세상 빛을 보게 된다. 아이는 마르타의 몸 안에서 그녀의 뱃속에서 자라났다.
충분히 크고 강하고 어여쁜 모습을 갖출 때까지. 아무것도 아니던 것이 사람이 되어 작은 사내아이가 되어, 그래 저기 마르타의 몸 안에서 그녀의 뱃속에서 손가락을 얻고 발가락과 얼굴, 눈이 생겨나고 뇌와 아마 머리카락도 약간 자라있겠지. 그리고 그 아이가 이제 곧 나온다. 마르타, 아이의 어머니는 고통으로 비명을 지른다. 이제 아이는 추운 세상으로 나와야 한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혼자가 된다. 마르타와 분리되어 다른 사람과 분리되어 혼자가 될 것이며 언제나 혼자일 것이다. 그러고 나서 모든 것이 지나가 그의 때가 되면 쓰러져 다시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 왔던 곳으로 돌아갈 것이다. 무에서 무로. 그것이 살아가는 과정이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새, 물고기, 집, 그릇, 존재하는 모든 것이. 올라이는 생각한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에 읽은 책은 욘 포세의 아침 그리고 저녁입니다. 요란한 수식이나 표현이 없고 복잡한 사건이 일어나지도 않지만 잔잔히 묵묵히 흐르는 강물 같은 책입니다. 길지 않은 소설로 금방 읽을 수 있습니다. 지혜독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